있고요. 자, 과연 할 수 있을지. 자, 갑니다. 안녕하세요. 설탕보다 달달하고 꿀보다 달짝한 달달이에요. 오늘의 미션은요, 유지명님께서 남겨주신 미션이고요. 버스에서 내려서 다음 정류장까지 뛰어서 다시 타기. 헐, 이거 장난 아닌데요. 즉, 한정거장의 싸움이네요. 달달이가 버스에서 내려서 바로 달릴 건데요. 그 코스를 알려드릴게요. 자, 버스 내리는 시작점은 여기에서 출발할 거고요. 자, 여기에서 바로 출발해서 이쪽으로 해서 쭉 갈게요. 자, 이쪽에서 차가 얼마나 줄 서는 게 이 게임의 변수가 되겠네요. 자, 이 신호등을 건너서요. 자, 여기까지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오는데 걸어서 한 3분 정도 걸렸는데요. 자, 뛰어서 오면은 과연 이 버스를 이길 수 있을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저쪽에 버스가 오고 있는데요. 아, 버스 번호는 20번이고요. 저 버스를 탑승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기사님, 물 한 잔 드세요. 네. 네, 탑승했습니다. 드릴게요. 잠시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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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이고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네.
이번 정류장 내리역 6번 출구.
네, 이거 바로 뗄게요. 바로 뗍니다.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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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가자. 네. 지금 버스는 저기에 있고요. 저 과연 할 수 있을지. 자, 갑니다. 차 많이 있다, 다행히도. 잘하면 할 수 있겠다. 아, 가자. 오오오, 차 조심, 차 조심. 잘하면. 좋습니다. 자, 무조건 달리겠습니다. 자, 버스는 저기, 아, 파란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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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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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할 수 있다! 이야! 달달이 할 수 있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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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왔다. 미션 달달이가 이겼다. 와, 오케이. 자, 제가 이겼습니다.
이미 처리되었습니다. 이미 처리되었습니다.
영상 찍느라고 저기에서. 네. 이겼다. <laughs> 방금 기사 아저씨 되게 웃으셨어요. 달달이 승리! 예!